네네네.
네, 이거 유튜브 닉네임 U 아니에요?
네.
맞죠? 아, 일단은 일단 팀워 갑시다. 아, 기억하지, 기억하지. <laughs> 어, 미안해, 말 끊어서.
그,
아, 자리 한 판 해야겠다. 안 되겠다.
안녕하세요.
아, 자리 한 판 해야겠다.
음,
손풀기식으로 한번 하고. 야, 이거 자리야 이거, 어, 이거 찍혀있나?
아, 친구구나.
어, 오, 오, 보이십니까?
어, 나 이러면 내가 탱커 해야 되나?
자리야 승률 백에 목차 삼십오 좋았어. <laughs> 사기, 사기적이다. 물론 한 판이지만. 가자, 가자. <clears throat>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야, 조합 좋은데? 어.
아, 원래 라인이긴 한데 좀 부담스러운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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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제가 약간 케어 해드릴게요. 그리고 방벽 드릴 때 얘기해드리고. 근데 나 이거 꼭 이 아이디만 하면은 그거더라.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
난 왜 팀원들 피가 안 보일까? 활성화 시켰는데.
물론 그리 길진 않겠지만.
비활성화를 한번 해보고, 그다음에 바로 활성화 한번 눌러봐야겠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laughs> 하다 보면 컨, 컨, 컨디션 올라갈
아, 안 보이네.
치유의 물결
수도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가동.
아, 근데 보통 이제 자리한 여러분들 이게 아군 생명막대 피 표시가 중요한 게 방벽을 줄 때 그걸 살리냐 마냐가 솔직히 자리야 그거에 달려있기도 해요. 어. 일단 렉은 안 걸리는 편이고 일단 바로 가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clears throat>
저희 어디서 막을까요?
저희 처음에 여기서 조금 막다가 뒤에 빠져서 막읍시다.
중앙에서 문제야 된다.
그러면
그만, 문어 힐근이 먼저.
아, 라인 했다.
어, 겐지님.
한번 드릴게요. 됐어, 됐어.
아,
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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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우리 한번 죽었어요. 겐지 없다.
겐지님, 이거,
위도, 위도 있어요. 위도 조심, 위도 조심. 천천히 해봐요, 천천히. 라인 방벽 드릴게.
때릴게요.
어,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 네.
천천히, 천천히. 야, 나 저 앞에 나 깝치는 자리야 먼저 녹이고 싶은데. 어, 잠깐만. 잡, 아, 까비. 천천히, 천천히 해봐, 천천히. 앞에 너무 나가지 말고. 라인 녹여줄게. 라인 컷, 라인 컷. 천천히 해봐. 자리야, 자리야, 이거 녹일 수 있나, 이거? 어, 녹여올게, 최대한. 자리야 필.
나도 엄청 빨간데요?
잡아, 잡아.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이 층에 힐 안 돼요.
어, 잡았어. 아나 컷, 아나 컷. 자, 공써 나가야, 못 가, 못 가, 가자, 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역시 빡친형 자리야는.
아, <laughs> 그냥 뭐, 약간 요런 느낌이다만 약간 보여드리고. 나이스 위도! 아, 좋아. 위도 참교육.
아, 잔다. 아니요.
천천히, 천천히. 한번 드릴게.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말 안 했다. 어, 위도 조심해. 위도 아직 정면 이 층에 저기 위에. 조심해야 돼.
완전히, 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어. 그냥 어디야?
나, 나,
Heal ban heal ban 조심. 왼쪽에 아나.
이런 저렇게 키가 안다니까.
서강 끝났다. 내가 라인 방벽 갈아줄게요. 이거 고에너지라 좀 빨리 갈릴 것 같거든. 깨졌다.
아, 이거 자리야, 자리야.
자리 어디? 오른쪽에?
맥크리도 있다.
어, 라인 조심.
알겠.
아, 컷, 컷, 컷.
이번엔 거기 있으면 피 안 될 것 같은데.
방벽 드릴게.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됐어, 됐어. 이거 자리야가 아까부터 너무 까부는 경향도 없잖아 있긴 한데. 아, 파게. 자리 녹여볼까, 이거 한번? 안 된다. 천천히. 자리야 궁 있다, 이거. 너무 까부는데, 이거?
죄송해요. 제가 자, 방금 통화 전화가 얘 망치 쓸 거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썼네요.
한번 써야겠다. 썼어요, 썼어요.
아니야, 아니야.
제가 지금 누웠네.
자, 필이에요. 잡잡. 뭐, 나도 묶어줄게. 어, 너 죽었어. 어, 나 힐 되나, 힐 되나, 힐 되나, 힐 되나? 자리야 녹여줄게요. 오케이, thank you. 이 층에 저 위도까지 한번 녹여볼까? 필, 필, 필.
또 되잖아?
야, 한번 녹여볼게.
아.
아, 까비.
라인, 라인 왔다 벌써.
오케이.
방벽 넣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다행이다. 수면 맞을 뻔했네.
몰라, 근데 너무 사리던데. 다 있어요, 진짜.
오, 예. 오, 우리 라인. 오케이. 임마들아, 우클릭 데미지가 백이 넘는데 이 자식들이 어딜 감히 이백, 이백이야. 피. 안 파괴. 너네도 맞아주고, 나도 맞아주고. 애들 왼쪽으로 돈다잉. 풀어줄게. 천천히 안돼, 우리 라인. 어, 나이스, 나이스.
좀 맞떨
쓴다.
백호에서
아, 저, 저, 아, 우리 라인 계속 힐, 라인 계속 힐, 힐 줘봐요. 라인 녹여줄게. 라인 필. 라인 필.
로저컷.
어, 잠깐, 왜 이래. 아, 짜증나.
아이고야.
아, 진짜. 나이스. 아,
천천히 해볼래? 아, 라인 필.
아, 망치인데 아깝다.
라인 필.
아, 아깝다.
어, 라인 잡았다.
아웃.
잡긴 잡았는데. 까비, 까비. 아쉬워, 아쉬워, 아쉬웠어, 아쉬웠어.
저기 골목에서 막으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이거 상대 위도 없거든. 이제 우리 위도님 뭐 프리드래도 상관없긴 한데 이 정도면은 그냥 삼 탱 디바 넣어도 되겠다. 솔맥이라. 오케이. 아, 겐지도 좋아요. 겐지 좋아요. 이거 우리 꺾이는 데서 막을까요 한번? 그게 낫겠지 아마?
어, 자리야 좀 나댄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스탑, 스탑. 천천히, 천천히. 오른쪽 이 층 솔맥.
이 층 솔져? 좀 봐줘요.
오케이. 어, 야, 자리야 방, 방벽 개조심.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할게. 꺾이는 데서 한번 막자.
라인이 천천히 앞으로 한번 전, 아, 안 된다. 이거 솔맥 때문에 이쯤에서, 어이구. 저거 이 층에 겐지님 원래 보러 가긴 했어야 되는데.
저 이거 방벽 없거든요?
오케이. 어. 나이스 맥크리. 천천히 해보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다 넣었다, 다 넣었다.
한 번 더 묶어줄게.
아, nice.
나이스.
Nice, nice.
나이스. 저 공연이요.
나이스! 어, 라인이 그냥 아주 그냥 망치가 커져서 갑자기. 어, 좋았어.
역시 자리야, 아.
어, 약간 요런 센스. 어, 조심. 혼자인데 약간 까부는 경향이 없잖아 있기도 하고. 아, 필인데, 으, 미안해, 내가 미안해. 너무 까불었다. 이것조차 까불었다. 까비, 까비. 나 저거 안 살려도 돼요? 우리, 우리 겐지님 죽으면 안 되는데. 뒤에서 빨리 갈게. 아, 평균 에너지가 높구나. 어이구, 까비, 까비. 이거 우리 메르시님 궁 있는데 아쉽다.
알 수도 있지.
이거 좀 뒤에서 아예 쭉 빠져볼래요? 지금 싸우면 안 될 것 같은데. 방벽만 드리고 천천히 해봐. 천천히 천천히 싸워봐. 나 메르시 데리고 갈게요. 이거 데리고 가야 돼. 제일 뒤로 빼도 돼요. 제일 뒤로 빼도 돼. 오케이, 이제 슬슬 싸울게.
아이고, 이걸 눕네?
라인 필이야. 뒤에 같이 봐줄 수 있나 이거? 아이고 까비. 이거 앞에 이거 빨리 덮치자. 이거 이긴 것 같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야, 궁 너무 다 썼어. 너무 다. 왜 신났어 신났어. 뒤로 뒤로 빼 이제. 얘, 쟤, 여기 쟤네 리스폰이야.
Surprise, motherfucker.
아,
<laughs> 솔저가 자리야 까분데. <laugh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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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조금 조금 뒤에서 막으면 될 것 같아.
여기 있는 거?
조금 뒤에서. 음, 게이지 개꿀. 라인 방벽 드릴게. 좀 빨리. 왼쪽에 맥크리 있다 형들아. 조심해야 돼. 방벽은 갈아줄 수 있어. 어. 어. 궁 있긴 한데 일단은 그럼 한번 덮치자 이거. 어, 방벽 방벽. 그렇지, thank you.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 큰일 났다.
솔저, 제가, 솔저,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솔저 보고 있어.
내가 녹여줄게 솔저. 이거 녹일 것 같은데. 어, 잠깐. 너무 나왔나? 잠깐 빼줄까 우리?
어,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이거 잠깐.
여기 좀
쟤네 이제 급할 텐데.
나이스 맥크리커.
어, 나 순간 <laughs> 어, 돌아갔어.
어, 조심 조심. 야, 이거 양쪽 다 너무 화끈한데? 자리야 너무 까부는데 이거. 잡았다.
그래서
오지 마세요. 나이스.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약간 양악 느낌이 나와서 내가 좀 미안한데. 그러면 안 되는데. 네, 모리, 모이라 빠지더라고. 그, 그걸로, 시프트인가 그걸로.
이 나까지 내려와도 라인은 안 죽었네.
<laughs> 아, 원래 라인 하시는 분이구나. 아, 역시 우리 핑크님의 생각이 나는구만. 음, 아주 바람직해. 아주 좋아.
아, 그분에 미치려면 발바닥이죠, 발바닥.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그래도 라인 유저 잘 못 봐가지고 요즘에. 아면님 어서오세요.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방금 손가락 약간 쪘다. 오케이, 오케이. 밥 드시고 오세요. 오늘 아마 두 시 반에서 세 시까지 할 거니까 시간 되시나 근데 다들 두 시 반에서 세 시까지?
아, 저는 뭐 넘치죠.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조합을 맞춰가는 게 기본인 것 같아. 아, 이제 아군 체력바가 안 보여가지고 좀 케어를 해줄 수도 있는 걸 못 해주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오늘 에임은 그냥 그렇게 나쁘진 않고. 어, 아우, 이거 망치 삼백육십 도 다 맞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오. 라인 아나 자리야 리퍼예요? 그래.
이곳 정부는 옴닉을 무슨 농노로 취급한.
이거 아마 그러면 아, 파라 있어서 모르겠다. 이거 방벽 싸움이 좀 안 될 수도 있어. 솔저까지 진짜 힘들겠다.
살아있어요?
이거
아, 우리 팀은 파라 있는데 상대에 리퍼 있다길래 조금.
아,
파라님도 이거 라인 방벽 많이 싸줘야 돼. 가자. 이 층 조심해 이거. 나이스.
어, 나이스.
되게 잘하셔.
이렇게 이렇게 리퍼 어디 갔어? 리퍼 조심해야 돼 항상. 라인은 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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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뒤로. 뒤에 라인 먼저 잡자. 되나 이거? 안돼 안돼 빼고 우리 케어하는 식으로 해야 돼. 리퍼 어디 갔어? 리퍼 조심해야 돼. 리퍼 뒤에 있다.
리퍼 없는 거 아닌가?
어디? 리퍼 뒤 돈다.
어, 진짜.
어, 근데 녹았네?
와, 위도우님 레아요.
어, 어, 제압당하면 돼. 나이스. 이거 메르시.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거 자리야 잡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잡아줄게. 리퍼, 리퍼 있다. 어, 나이스. 좋아, 좋아. 리퍼 일로 왔다.
어, 리퍼 뒤로 뺐다.
화물 밀면서 갑시다, 형님들. 우리 탱커 라인 여기 있다. 아이고.
나이스 딸피다.
천천히 해봐요, 천천히.
지금 거의 다 온요.
라인 화강 날라오면 나랑 한 명 같이 맞아줄 사람 이거 게이지 좀 살 텐데. 라, 오케이, 라인님이랑 나랑 같이 맞아주자.
돈,
한번 화강 날릴 것 같은데. 왼쪽 뒤에 뭔 사운드 나. 왼쪽 뒤에 리퍼 사운드, 리퍼 사운드.
이렇게 맥, 아, 리퍼 이 층 뒤에.
나이스. 어, 왜 이렇게 잘하냐?
오이?
나 못 줬어, 실수로.
망치 돌,
자리랑 모이라공 한번 연기해보실래요? 세던데, 모이라.
아, 저 궁, 저 궁 좀 멀었어요.
모이라공이 엄청 세갖고
아, 이거, 이거 망치각 나온다.
리퍼 뒤에.
오케이. 나이스, 리퍼 짤. 편하게 들어가자.
어, 자리야가 막았다.
나도 녹여줄게, 라인. 라인 컷. 근데, 어, 잠깐, 근데 잠깐, 잠깐. 어, 뽕 받은 자리 하라고. 근데 좀 약하네. 어, 가고.
이제 제대로 보여.
그렇네.
어, 망, 망치 삑사리 났다.
어, 얘네 이거 못 온다. 궁박은 못 오는데?
어, 그냥 앞에서 막으면 될 것 같은데? 또 달려온다.
또 이?
오잉?
어, 뭐야? 어, 뭐야? 아파, 이, <laughs> 이것도 밀어야 되네. 아, 어, 깜짝이야.
쭉쭉쭉쭉.
<laughs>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참 가능한가요? 성호님 들어오세요. 같이 합시다. 지금 배택 알려주세요. 아, 버그가 아니라 보니까 얘네가 밀고 우리가 계속 막고 있었네. 그 앞에서 못 오게. 야, 이거는 보고 간다. 이거 솔직히 어, 잘했어, 잘했어.